네, 마이크로컨텍솔 종목번호 어, 공구팔일이공입니다. 일단 이거 지워드리려고. 네. 이건 필요 없죠. 이거 필요 없고, 네. 이것도 필요 없겠죠. 네. 굳이 왜? 육십일선하고 백이십일선 일단은 이, 이만큼 정배열로 이만큼 상승을 했는데 육십일선 확인사살, 백이십일선 확인사살 하면 되겠죠. 네. 애매하게 이렇게 옆으로 기다가 꼬꾸라진다? 그럼 육십일선 깼을 때 수익 실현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그리고 흘러내려서 백일선 터치한다? 그럼 매수 한번 해볼 만하고, 네. 확인 사살 차원에서 매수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네. 이삼칠사사 살짝 변경돼서 잠시만요. 이공삼공팔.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 네. 약간 박스권에 물려 있는데 일단은 한번 상승을 했으면 옆으로 기, 기면서 매물소화 과정 좀, 좀 거치고 요런, 요렇게 해야지 상승을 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네. 물론 이런 구간에서 너무 많이 상승한 종목들은 이런 구간에서 정리를 하겠지만, 네. 정리하면 어때? 흘러내리면 우리는 수익 실현하면 되는데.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